It's your heyday!
지금 시간은 일곱 시고요. 어, 원래 기상 시간보다 한 1시간 먼저 일어나서 여기 앞에 산책 좀 다녀오려고요. 그 남해 여행하다가 이 작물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뭔지 궁금했어요. 새소리가 너무 좋아요. 아, 너무 예쁘다. 저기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? 눈부셔요. 와, 눈부셔. 와, 바다다. 아, 진짜 평화롭다.
어이, 아빠 따라가. 어, 귀여워. 안녕. 가가가. 와, 진짜 귀엽다. 어, 어. 몇 개월이에요?
세 살.
아, 세 살이에요? 어머, 너 진짜 귀엽다. 이름이 뭐예요? 시로. 어. 아, 아니. <laughs> 네. 아, 아야. <laughs> 나 너무 좋아. 어. 어. <laughs> 아, 여기에서 유명한 르뱅빵을 하나 샀고요. 그리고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샀습니다. 아, 뜨거워, 어, 뜨거워. 어.
Hey, Day!
이 테라스를 언제 앉아보려나 했는데 숙소를 떠나기 한 이십 분 전에 시간이 좀 돼서 네, 테라스에 앉아서 이 아까 산 빵이랑 아메리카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르뱅빵이고요. 안에 보시면 크림치즈랑 블루베리 그리고 견과류, 호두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요. 아, 이것만 먹어도 너무 배부를 것 같아요.
It's your heyday!